존나 많아.
사장님 아직이요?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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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그냥 인정. 알았어, 인정.
왜?
아니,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내가, <laughs> 내가 졌어.
그죠? 내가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아이스크림까지 했잖아. 뜨거운 아이스크림까지. 근데도 인정을 안 하셔서 아, 내가 방법이 틀렸다. 맛있는 음식을 일단은 준비를 한 다음에 그걸 망가뜨리는 모습을 보여줘야 더 효과가 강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준비했거든.
알았어, 알았어. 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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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벼야죠. 막 비벼야지.
그냥 너, 너, 네 스타일로 먹어. 난 내, 내 스타일로 그냥 먹을게.
아이스크림이랑 냉면은 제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엄마랑 맛있게 먹어보고 싶어서 쭈장면을 기획을 해놨던 건데 이거를 차갑게 먹을 생각은 없었어요. 원래 다른 정말 아, 저 새끼 음식 갖다 왜 그래? 랄 정도의 내 아이디어가 이제 시작하려던 찰나에 요걸로 한번 기회를 드린 거예요. 이것까지 엄마가 거부했다? 그러면 이제 정말 대지옥이 시작되는 건데 <laughs> 어 그래도 사장님께서 바로 <laughs> 얼음을 보자마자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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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
그냥 인정. 알았어, 인정.
왜?
아니.
근데 인정을 하셔서 참 다행이네요. 예. 야, 근데 엄마는 쭈꾸미랑 먹는데 맛이 어떤지 설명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드시네요. 한번 쭈꾸미랑 먹어볼게요. 이렇게 비벼가지고. 아니, 그럼 찌 짜장면이 아니지, 엄마.
쭈장면이요.
왜 짜장면 먹어? 다 비벼서 먹어야지. 아, 엄마 지금 맛 제대로 못 봤어. 엄마는 지금 한, 한 젓갈이라 더 먹으려고 짜장면만 드신 거고. 자, 이제 제대로 맛 평가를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엄마의 짜장면 온리 먹방이었고 이제 드디어 쭈장면입니다. 자, 맛이 어떨지. 자, 드셔보세요. 네.
음,
어때?
진짜 맛있어.
내가 방금 이거 젓가락 한번 훑었거든요? 소스에서 쭈꾸미 불맛 있잖아.
음,
불맛이 올라와요. 와, 대박.
대박이다.
와, 대, 대박이다. 쭈장면. 여러분들 이거 대박이에요.
대가리도 대박이네.
예, 여러분들 제가 머릿속으로 한번 구상해봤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더라고.
야, 미쳤다.
우리 또 짜장면 전문 아니야.
음.
미쳤지? 미쳤어. 이거 맛을 어떻게 설명하냐?
진짜 음식에 특허가 된다면 나 벌써 특허 냈어. 지금 이거 방송 안 찍고. 아니, 아니. 짜장면 집에 쭈꾸미를 팔아서 쭈꾸미를 꼬미로 올릴 수 있게 하던가, 쭈꾸미 집에서 짜장면을 팔면은 이거 쭈장면 대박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한국인들이 보통 중식 먹으면 매일 먹으면 물리잖아.
진짜 대박이야. 강추.
왜? 맵진 않으니까. 그래서 짬뽕 짜장 항상 이게 호불호가 갈리는 거 아니야? 이거는 매일 먹어도 특유의 매운맛, 불맛이 느껴져서 너무 좋다. 어, 나 지금 한 젓갈 먹고 너무 놀랬어 지금.
진짜 좋은데? 야, 진짜 이거 아이디어 대박인데?
와, 와.
쭈장면?
근데 왜 이렇게 양이 없어? 엄마 천천히 먹으면 안 돼? 나 한 젓갈 먹었는데 없어 지금 짜장면이.
진짜 맛있다.
어?
미쳤어.
음.
진짜 특허감이야.
와, 불맛 나. 너무 맛있어.
그지? 미쳤다 이거. 진짜 자랑하고 싶어. 특허 내놔.
아니, 상표는 등록할 수 있을걸? 쭈장면이라고?
음.
여러분들 빨리 지금 사업 아이템 구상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쭈장면이라고 등록을 하고 우리가 아이디어 주는 거니까 대신에 광고 모델을 이제 우리 써주시면 돼.
음. 쭈장면집. 우리를 써주는 거야.
<laughs> 광고 모델을 써주세요.
아니 진짜 이거 사바이템 죽이는 것 같아.
쭈장면 창시자. 대박이야 진짜. 와, 아 이건 너무 맛있다 진짜로.
저 저거다 왜 부나 그랬어.
와, 여러분들 집에서 무료하실 때 짜장면이랑 쭈꾸미를 시켜가지고 아니면 포장해 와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세요. 와, 미쳤다.
강추. 와,
음. 아, 진짜 한 입 먹을 때마다 놀래.
그지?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전혀 안 물리고. 진짜 짜장면 느끼한 거 다 잡아줬어.
그지?
미쳤다.
어휴, 씨. 엄마?
아, 어우. 한 번까지는 내가 예의상 생리현상이다라고 생각하기 싫어. 이거 방금 일부러 한 거잖아요, 어머니.
와. 아니 근데 그 짜장면 안에 빨간 그 고추기름 색깔 있잖아.
응. 응. 응.
그게 묻어나오니까 와, 또 보기만 해도 하루 지났는데도 와, 군침 돌아.
더 맛있어 보여. 응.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봐. 빨간색이 살짝살짝 보여.
그, 야, 이거 진짜 신개념이야.
어. 벌써.
<laughs> 오, 맛있겠다.
아. 미쳤다, 미쳤다.
음, 미친 것 같아. 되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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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철판볶음이야?
그럼. 야, 이거 죽이는데?
죽인다, 죽인다. 와. 와, 냄새! 어떡해!
식욕 돌지?
음.
응, 날려. 다 했어.
와. 쭈꾸미랑 소스가 많아가지고 밥을 거의 한 공기 반 정도밖에 안 넣었는데 또 한 세숫대야가 만들어졌어.
응. 음. 음.
우와.
행복합니다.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난. 자, 마가시리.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와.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봐.
야, 어, 나도 한입 먹어보자.
오, 진짜 맛있어.
와.
미쳤지?
음.
야,
야.
진짜 맛있다.
음.
야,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음. 와, 손으로 쭉 찢어서?
음.
미쳤다. 우와, 이거 사고다.
음. 음.
우와.
행복해. 음.
역시 말 안 해도 딱 통하네, 엄마. 와. 어떻게 엄마는 인정을 한 번도 안 해?
내가 인정을 하면 뒤질 때가 되고, 이 새끼야.
야, 커봐. 지금도 한 번도 안 꺾잖아. 그지? 아,
귀여워?
머릿속을 뒤집어 보고 싶다.
<laughs>
귀여운은 뭐야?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